네, 상대는 십 홀이고요. 네, 방, 사, 상태가 뭐 잘 모르겠네요. full up은 아니네요. 네, 대포가 좀 아니고 대포만 좀 아닌가 같은데요. 네, 병은 좀, 벽은 좀 낮네요. 네, 그리고요, 공격자분, 네, 이번에 또 클성 지연을 광부 챙기셨어요. 네, 이 맵 제가 구월에서도 설명드렸죠. 중앙에 커다란 이제 스퀘어가 있고요. 이제 주변에 아홉 개의 방이 돼 있습니다. 구월 배치랑 조금 다른 거는 벽이 많, 남으니까 여기 구월은 벽이 이렇게 돼 있죠. 벽이 여기 있어요. 그래서 벽이 여기 있어요. 한 칸, 한 칸 안쪽에. 외곽에서 퀸이 이 대공포 다 제거할 수 있어요. 요, 요 라인을 다 정리할 수 있어요. 퀸 사거리가 다예요. 다. 근데 이제 여기는 한 칸이 멀기 때문에 백 퍼센트 다 뭐냐 퀸이 사거리가 안 닿, 닿지 않아서 다 제거는 불가능합니다. 네. 요 퀸을 여기다 놓고 이렇게 진행하니까 이 대공포는 부수지만 이 박격포는 바로 못 부셔요. 이, 돌아서 이쪽에 들어가서 이제 뿌리 부시는 그런, 이쪽에 왔을 때 사거리가 닿아서 부시는 그런 일이 발생하고요. 이 박격포를 부술 때까지는 얘네들 다 부셔야 가능하죠. 그리고 또 돌아가겠죠. 돌아와서는 또 이제 이 대공포는 부수죠. 여기서 다니까. 근데 여기서는 이 대공, 이 박격포를 못 부신다는 거죠. 어쨌든 간에 그런 조금 다른 점이 있는 배치지만 전반적으로는 유사하고요. 중앙에, 중앙에 이렇게 세 개로 나눴네요. 뭐 큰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만. 어쨌든 퀸을 넣어서 조금 지우고 다시 할게요. 퀸 쪽에 넣고요. 진행하고요. 호그 네 마리가 보이시죠? 호그 한 마리 넣어가지고 클성 유인한 다음에 이제 이쪽 퀸으로 오겠죠? 독 뿌리고 제거하고요. 근데 클성이 다 안 나왔어요. 이제 뭐 미니언, 잡minions들 쭈루룩 있다 보니까 다 안 나왔고요. 어쨌든 그리고 골렘 wizard 길 정리, 벽 작업하고 들어갑니다. 보시면 여기 점프 하나면 돼요. 점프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. 쭉 들어가요. 점프가. 이게 가능합니다. 아, 안 되는데, 이게 안 되는, 안 돼요. 안 되는데 힘으로 부술 거, 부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칸인데, 아, 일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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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곱 칸까지 됩니다. 네, 이게 딱 됩니다. 딱 정확히 가운데 써야 돼요. 네, 이렇게 들어가고요. 점프 하나 써서 들어가고요. 얼음 첫 번째 임페가 순식간에 부서지죠. 두 번째 임페 얼음 써가지고 석궁이랑 퀸이랑 같이 얼어버리고요. 뭐 분노 여기서 쓰겠죠. 뭐 힐 분노 이렇게 쓰실 것 같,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광부, 제가 말씀드렸지만 구월에서는 퀸이 이렇게 이쪽 방 정리하고요. 발키리가 중앙으로 쭉 통과하고요. 이 이쪽, 이쪽 날개 이거를 호그로 정리한다 그랬잖아요. 퀸힐 골리바로, 퀸힐 골리바로의 경우 이렇게 정리한다 그랬잖아요. 물론 뭐 자위를 던져줘야 되고 다 완파는 못할 수도 있고 뭐 이 정도만 정리해줘도 thank you죠. 호그가 웬만하면 이 정도 정리하면 쌍잡은 나오지 않는 이상 정리합니다. 근데 광부는 이분도 광부를 이렇게 활용하시는 게 아마 이번이 처음이실 것 같은데 광부가 이만큼밖에 정리 못했어요. 인구수 삼십오 받아가지고 이만큼밖에 정리를 못했어요. 광부가 생각보다 이 파워가, 광부는 또 게다가 이 잡건물을 다 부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, 그 사이에 방타한테 얻어 터지는 그런 상황이 나타났습니다. 뭐 그래도 남은 방들은 뭐 호그 소수, 호그를 이쪽으로 넣고 이제 다 뚫고 나온 발키리와 퀸이 이렇게 돌아 나올 때 이 방타들이 발키리를 때리잖아요. 그때 호그를 넣어가지고 제거해 나가서 완파를 한 뭐 그런 영상입니다. 호, 구월이든 십 홀이든 호그를 소수 준비해서 쓸 때는 이렇게 어그로를 이용해서 다른, 이거, 다른 방타들이 다른, 아니, 다른 뭐 발키리라든가 퀸이 혹은 뭐 골렘이 혹은 자이가 맞고 있을 때, 다른 방타, 방타들한테 맞고 있을 때 이제 그때 호그를 써가지고 소수 방타들을 부셔나가는 식으로 서지컬 호그 하듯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예, 퀸힐 넣고요. 이제 위에 호그 한 마리 유인을 하겠죠? 다 안 나왔어요. 나는 조금 빠르게 돌릴게요. 독 뿌리고 네, 정리하겠죠? 어, 법사 타워 있으니까 사실은 뭐 분노도 필요 없죠. 골렘 넣고 길 정리, 네, 벽 작업 해주고요. 뭐 발키리 여기다 떨구면 발키리 무조건 안으로 들어가죠. 셀 틈이 없죠. 점프 넣고요. 정확히 가운데 딱 넣네요. 발키리 넣으면 우르르 들어갑니다. 분노. 네, 남은 이제 미니언들이랑 소수 wizard 나오죠. 네, 얼음 뿌리고요. 그래도 wizard가 미니언 몇 마리 정리해줍니다. 분노 하나 더. 그리고 또 힐 써주시겠죠. 미니언 한 마리가 끝까지 살았어요. 그래서 발키리들을 괴롭혀줍니다. 힐 쓰면서 이제 피 좀 채우고요. 잡음 나오지만 힐이 있기 때문에 버티죠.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이제 곧 퀸을 만나기 때문에 저 미니언을, 미니언이 죽고요. 이쪽에 중앙에 좀 병력이 남았죠. 예. 중앙 집중을 위해서, 화력 집중을 위해서 이쪽 방까지 점프를 안 걸친 건 되게 좋으신 거예요. 잘하신 거, 좋은 거예요. 걸쳤으면 발키리가 분산되거든요. 이렇게 빠지거든요. 그래서 이쪽에 있는 임페라든가 뭐 석궁 이런 걸 다 못 부수, 그쪽에 화력이 좀 부족할 수 있어요.
네, 아, 말하는 사이에 발키리 어그로를 받을 때 호그 넣어가지고 정리했고요. 이분도 이제 호, 힐러가 호그한테 붙어가지고 호그가 생명 연장을 하고 있, 있네요. 네. 근데 또 이렇게 막판에 호그한테 히, 힐러가 붙는 게 나쁘진 않아 보이네요. 오히려 또 이제 또 퀸한테 이제 붙겠죠. 네, 이렇게 완파가 된 영상입니다. 광부가 광부 넣은 걸 보여, 말 설명을 못했네요. 여기다 뿌렸지만 광부는 이만큼밖에 정리 못했어요. 네. 아무튼 한번 다시 볼까요? 광부만 더 볼까요 한번? 이렇게 광부 넣었죠? 발키리 중앙 들어가고, 들어가고 나서 광부 넣었고요. 근데 이제 광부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데 이제 거-, 방타를 안 때리고 잡건물을 때리더라, 때리기 때문에 조금 들어갈 때는 안, 공격을 안 받지만 어쨌든 공격을 받, 그, 받, 잡건물을 부실 때 공격을 받다 보니까 네, 많은 부분을 정리하지 못하고 이렇게 방 하나 정리하는 선에서 끝나버렸네요. 네, 좀 아쉽, 이 광부의 역-, 그 활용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는 조금 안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한, 하네요. 이 호그였으면 자기 한 마리 호그 던졌으면 사실 이 방 두 개 정리했을 것 같거든요. 이 잡음만 없다면. 네. 네, 뭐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한데 뭐 그런 부분이 좀 아쉽지만 뭐 한 판 잘 됐으니까요. 네, 이렇게 영상 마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